1997년 한국 철수와 인도네시아 이전 준비를 시작으로 2020년 현재까지 2차례 해산청산을 시도, 7차례 희망퇴직, 3차례 사업부 철수를 통해 자본 철수를 시도했습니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뒷구호만 두 번 따라해 주십시오. 일본 자본 폐업 결정 투쟁으로 박살내자! 지난 2017년 지방노동위원회 및 중앙노동위원회의 부당해고임을 판정받고 복직하여 사측과 생산 재개를 위한 설비 투자를 합의했으나 2017년부터 3년간 설비 투자는 없었으며 오히려 생산만 하면 적자인 물량으로 인위적인 적자 구조를 유지시켜왔습니다. 2018년 일본 본사인 산켄전기는 EK를 사모펀드를 통해 160억 원을 투자해 인수하여 서울영업법인인 산켄전기 코리아를 통해 흑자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 산켄전기는 동종업계 세계 8위라는 매출을 기록하고 일본 건설과 한국 자회사의 설비 및 투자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위적인 흑자로 한국산켄에 대한 해산 및 청산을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 기업은 국내 기업과 달리 조세감면, 현금 지원, 택시 지원 등의 각종 인센티브를 부여받고 있으나 인센티브만을 향유한 후.